됐어? 아가 안 추려나?
이거 어디지?
저건 발전기, 전기 소리. 전기 만드는 소리. 조심, 조심, 조심.
이 하고 싶어.
아, 지우도 공놀이 하고 싶어? 테니스 하고 싶어? 다음에. 엄마랑 아빠랑 다음에 해볼까? 지우도 공놀이 하고 싶어?
네.
어! 왜 엄마 때려? 막대기로 엄마 때리면 안 돼.
막대기.
응, 막대기로 엄마 때리면 안 돼. 깜짝이야. 지우.
이거 뭐지?
나무. 나무에 뭐가 있지? 어? 구멍이 있네? 나무에 왜 구멍이 있지? 어?
아야가.
스틱 날아가? 우와, 스틱 날아갔어. 우와, 돌도 날아갔어. 아가는 자장해. 이제 지우도 탈 거야?